사랑의 가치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사랑은 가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언과 첫째 보면은 내가 방언과 천사의 말과 예언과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과 절대 믿음이 있는 신앙생활에 다양한 측면들이 있다는 것을 언급하면서도, 그러나 그 모든 행동의 절대 근원에는 하나님의 신적인 사랑, 그리고 즉 하나님의 본질인 아가페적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랑은 어떠한 사랑일까요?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당신의 귀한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셔서 우리가 죄 때문에 죽을 수 있는 우리를 멸망하지 않게 해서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그 사랑의 모범으로 보여주셨는데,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거를 잊어버리고 지금 그 눈에 보이는 이 은사 가지고 네가 잘나니 내가 잘나니 내가 더 교회에서 더 유용하니 덜 유용하니 하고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를 우리 죄를 위하여서 이렇게 내어주시며 세상을 사랑할 그러한 그 사랑한 하나님의 본질이요 품성이요 성품을 이 말씀 속에서 나타내 보여주고 계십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을 한번 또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하나님을 알고. 아멘. 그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은 아무리 명예롭고 관심을 끄는 은사라 할지라도 사랑이 없이 자비심이 없이 전달한다면 결국은 뭐라 그랬어요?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 그랬어요. 구리는 뭐예요? 금속이잖아요. 꽹과리도 그 구리 금속으로 녹여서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 시끄럽게 하는 것은 그 시시하고 말하자면 금속을 두드리는 막 이런 그 쇳소리, 이런 쇳소리와 같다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거는 너희들이 아무리 잘났다고 떠들어 봐야 다른 사람한테 그건 전달도 안 되고 오히려 방해만 되고 시끄러운 소음에 불과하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갈라디아 5장 6절도 한번 보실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무엇뿐이다? 믿음뿐이니라. 아멘.
교회 안에서는 은사가 중요한, 은사도 물론 중요하지요. 교회의 덕을 세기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근데 할례나 무할례나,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세례나 무세례나, 요즘에 말하는 뭐 고신이니 감신이니 합신이니 장신이니 침신이니 순복음이니 구세군이니, 우리나라 6대 종교가 다 지금 우리가 같이 같은 종교잖아요. 이러한 걸 아무리 교단 따져봐야 소용있다 없다? 소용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성도들 간에 교제하고 이런 거를 중요하게 여기시지, 교단이 어떻고 뭐 종교 어떤 학교가 출신이 뭐가 중요하다 이런 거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직접 만나고 체험한 그 하나님, 그죠? 체험적인 하나님, 인격적으로 알아야만이 나의 행동에 따라 바르게 나의 모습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너희들이 시끄럽게 해봐야 아무것도 아니고 그건 소음이라는 것을 여기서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사랑의 성질이 무엇일까요? 성질이 무엇일까요? 한번 알아볼까요? 4장 4절과 7절에 보면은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그 사랑의 성질이 무엇인지 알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사랑의 중요한 성질 15가지가 나옵니다. 13장 4절에서 보면은 사랑은 우리가 잘 알죠. 찬양도 많이 하지요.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불의히 행치 아니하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성내지 아니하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고 진리의 모든 것을 바라고 견딘다는 15가지를 지금 여기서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래 참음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마크로디메오라고 하는데 분노를 멀리 둔다는 거예요. 분노를. 그래서 불같이 치밀어 오르는 그런 분노를 가라앉히고 화를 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래 참음이. 그냥 어떻게 우리가 성질이 나면 우리 애들 야단칠 때 그러잖아요. 속에서 뿌글뿌글 끓어오를 때도 막 숨을 들이쉬면서 고개가 뒤로 젖혀지게 하면서 참을 때가 있잖아요. 그렇게 한숨으로 화를 내 안에 깊숙이 멀리 내 심장에서 멀리 내 뇌에서 생각하지 않으려고 멀리 밀어서 훅 삼키는 거예요. 여기서 분노를 멀리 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왜 우리 성도들은 속에서 나온 이런 거를 참아야 할까요? 그리고 수치를 당해도 그 자리를 피하고 견뎌야 할까요? 우리 이사야 53장 7절을 한번 볼까요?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도수장, 옛날에는 도살장이라고 그랬잖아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같이 털 깎는 자 앞에 가만히 웅크리고 있는 것처럼 잠잠했는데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누가 안 열었다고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는 마치 그랬잖아요. 그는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핍박받을 때 끌려가서 그 모습이 그랬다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사랑의 주님께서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서 온갖 고통과 멸시를 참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직접 화난다고 내가 화풀이 하면은 나도 뭐가 되는 거예요? 범죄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인내하며 참아야 하는, 우리 사람 성질대로 하면 나도 같이 주거니 받거니 패고 싶잖아요. 성질 나도 발길질 하고 싶고 가서 뒤에서 이러고 싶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참아야 된다는 거예요. 참으라는 거예요. 왜? 우리 믿음의 사람은 내 대신 누가 그거를 해줘요? 우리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직접 화가 난다고 보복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하며 참아야 할 것은, 그것은 나를 대신해서 보수하시는 하나님께서 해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고 내가 참고 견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기자는 야고보서 5장 8절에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아멘. 길이 참으래요. 마음을 굳건하게 하래요. 참으려면 마음이 강단이 없으면 안 참아져. 내가 내 성질보다 내 마음에 더 강단이 있어야 그 성질도 참는 거지. 내가 내 이게 약하면은, 내 멘탈이 약해지면은 내가 성질대로 나와버려요. 그래서 나를 못 다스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내 멘탈, 내 심성도 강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야고보서 기자는 우리가 여기서 지금 우리가 8절만 봤지만 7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참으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참아라, 길이 참으라, 참음의 본을 삼아라, 인내하라, 욥의 인내를 배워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그 7절에 그래서 야고보서는 또 무슨 장이라고 하죠? 인내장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화가 나고 성질나고 속상할 때 야고보서를 읽으면은 마음을 다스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기하고 내가 자랑하고 교만하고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내가 남보다 우월하고 월등하다는 그런 마음에서 이것이 비롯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수종들던 천사가 어떻게 됐어요? 자기가 하나님처럼 높아지고자 그 마음에 교만함이 들어가니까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땅에 떨어져서 사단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은 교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은사장 12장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은사들을 주셨는데 각종 방언하는 사람, 뭐 교사로서 또 다 줬잖아요. 그러면은 내게 맡겨진 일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서로 연락하고 연계해서 하나님의 제단을, 교회의 공동체를 잘 이렇게 맞물려가게 굴려가게 했으면 좋았는데 이게 서로 모난 것처럼 뾰족뾰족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굴러갈 수가 없는 거예요. 삼각자는 세우면 굴러가지가 않잖아요. 둥글둥글한 원형인 공은 잘 굴러가지만 뾰족뾰족한 거는 가다가 어딘가에 걸리면 멈추고 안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안 굴러가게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그런 교만함, 내가 가진 은사가 최고로. 사람은 항상 우리가 두 영의 지배를 받잖아요. 진리의 영이신 성령의 역사와 그리고 불의의 영인 사단에게 우리가 지배를 받습니다. 근데 내 마음에 불의한 영의 지배를 더 받으면 어떠합니까? 나쁜 생각하게 되고 나쁜 길로 가게 되고 하나님과 멀어져 가는 거잖아요. 근데 진리의 영이 성령의 역사가 더 강하면은 오늘날 되게 힘들어도 어버이날인데 집에서 식사 자녀들하고 <laughs> 맛있게 안 하시고 이곳에 나와서 졸음을 참고 피곤함을 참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예배드리는 모습이 되는 거예요. 성령님의 역사가 우리를 지배하기 때문에 내가 성령의 역사에 지배당해서 이 시간에 여기 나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집에서 오늘 수요일날 뭐 테레비 막 재밌는 거 하는지 몰라도 다 여기 나와서 앉아서 여러분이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성령의 지배를 받아서 오늘 성령님의 역사하시는 그 영에 따라서 여기 와서 예배 드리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는 왜 불의를 미워하고 진리 가운데 기뻐해야 할까요? 진리는 바로 우리가 믿는 우리 기독교의 본분의 가장 큰 대주제. 이 진리가 참 진리라는 걸 우리가 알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무엇이다? 진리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만이 우리 참 진리 되신 우리 예수님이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도 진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발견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의를 미워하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11편 5절에도 보면 악인과 강포함을 좋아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끝까지 우리의 허물을 들추어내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의 현세의 아픔과 고통을 잘 견뎌내고 주님께서 끝까지 우리의 허물을 들춰내지 않고 참고 인내하면서 기다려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우리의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참고 인내하며 견디는 그러한 사랑의 모범적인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 또 볼까요? 사랑은 우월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보다도 우월하고 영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8절에도 또 보면 사랑에 대한 말씀이 또 나오죠. 8절에 보면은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폐하고 지식도 폐하고 여러 은사들 가운데 대표적인 은사예요. 이게 방언이라든가 예언이라든가 지식은 은사 중에서 대표적인 은사지만 이것만 가지고 다 안다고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서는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은 지식에 불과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거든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한다는 거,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다 없어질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눈에 보이는 현세에서 받은 이 은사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이런 것은 우리가 육신에 끝나면 다 없어져요. 따라서. 그리고 내가 어렸을 때 말하는 것 이런 건 어린아이 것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믿음이 더 장성해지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 은사가 최고야 저 은사가 최고야 안 한다는 거예요. 아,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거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 사용할까? 성도들의 아픔을, 성도들의 어떻게 어려움을 보면서 그러한 은사들을 사용할 줄 아는 믿음의 성장한 데까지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이 그렇게 신령한 은사를 많이 받았지만 이 은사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오히려 그들의 마음이 교만해졌고 자랑하는 저급한 수단으로 그것이 전락됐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바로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의 모든 마음속에 생각하는 걸 다 아시는 하나님. 이게 교만해서 이러는 건지 네 자랑하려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요. 우리 성도들 조심해야 합니다.
까딱하면 내가 받은 은사가 최고인 줄 알고 그것만 자랑하다가 정작 놓치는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현실 문제에 급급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을 한번 보실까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것은 불완전한 지식이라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알고 이런 건 하나님께서 거두어가 버리면, 은사도 거두어가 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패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을 이끌어 지금은 마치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한 상태라고 말합니다. 성경 말씀에. 그래서 우리가 12절에 보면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거울로 보는, 지금 우리가 생각하면 이해가 안 되잖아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아니 거울이 환하게 잘 보이는데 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냐고 하지만은 그때 당시 예수님 당시에나 구약 시대에는 청동을 갈아서 그걸 거울로 사용했잖아요. 형태는 보이지만은 완전하게 안 보이고 뿌연 것처럼 이러한 은사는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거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지금은 희미하지만은 당시에 그 거울이 놋이었잖아요. 그래서 제대로 안 보였어요. 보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지금 눈에 이 정도 보인 거 가지고 다 봤다고 하나님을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에서도 말씀을 듣고 세상 욕심에 이끌려 말씀을 실행하지 않는 자를 거울로 자신의 형상을 비추어 보는 것 같다고 야고보 기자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받은 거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한일서 4장 8절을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16절 한번 더 볼까요? 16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그래서 본문 말씀은 우리가 알고 믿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알고 믿었어요? 좀 말씀이 그렇잖아요. 우리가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알고 믿었다? 어제 그잖아요. 우리의 심령 속에 그래도 내가 뭔가 끌리고 뭔가 하나님의 존재를 내가 모르는 무의식의 내리 속에서 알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말씀에 따라서 지금 오늘 하나님을 믿고 여기 와 앉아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여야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도 그러한 사람 속에 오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중요하게 여겨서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러한 걸 모든 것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그 본질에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된다는 것을, 그 우월하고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위에서 그러한 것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사랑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러나 우리의 유한한 우리의 지식으로는 우리는 이 땅 위에서 우리의 머릿속은 한계가 있어요. 근데 무한하신 끝이 없으시고 경계가 없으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측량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렇게 무한한 지식을 하나님의 우리가 마음과 하나님의 지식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겸손한 마음으로 지식 얻기를 알고 하나님 말씀 알기를 노력하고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비록 희미하긴 하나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우리의 마음이 청결을 하게 우리가 내 마음을 다스린다면은 주신다고 했어요. 청결한 자는 구원에 이를 만한 하나님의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복음서 산상보훈을 통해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어떤다 그랬어요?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또 그리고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볼 것이라 그랬어요. 그럼 심령이 청결하고 마음이 깨끗하고 밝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교만, 내 자랑, 내 욕심 이거를 다 꼬기꼬기 돼갖고 조그맣게 만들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주신 그 당신의 귀한 독생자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 또 그리고 우리에게 한없이 부어주시는 그 사랑으로 어떻게 해요? 보재기처럼 사랑의 보자기를 피어서 내 마음, 내 교만, 내 욕심, 내 자랑거리, 내 자아, 죽지 않는 자아, 내 성질 이런 거 다 주님의 사랑의 보따리로 싸서 저기 쓰레기통에 버리든지 골방에다가 그냥 평생 안 쓸 거라 생각하고 넣어놓던지 하고, 우리는 어떻게 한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나타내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살아가고 그 사랑을 증거하며 나타내며 사는 그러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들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진지한 노력과 어떠한 수련을 통해서는 이 사랑이 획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아까 누구를 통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그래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다양한 행위들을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맺게 되는 성령의 열매가 하나님의 사랑의 바탕 위에 내 모든 것, 내 거는 다 싸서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 위에서 우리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순종하며 행할 때에, 말씀 앞에 부복할 때 내 안에 어떠한 열매들이 맺지요? 성령의 9가지 열매, 더 나아가서 복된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힐 줄을 믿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을 한번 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사랑이 없이 행하면은 제자가 기다 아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그것이 새 계명이 뭐다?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구약의 말씀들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참고 참고 사랑하셔서 이끌어 가십니다. 그런데 이제 신약에 와서는 그렇게 어긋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인도하고 그들이 종살이까지 가고 노예생활 가고 전쟁의 포로로 끌려가고 하나님 말씀을 계속 돌아왔다 갔다 돌아왔다 갔다 이런 생활을 반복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속에 또 참아도 참고 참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결국 마지막에는 도저히 도저히 이렇게 두면은 구원의 길로 올 수가 없으니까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십자가의 그 대속의 피로 인해서 우리를 구원, 이제 너희들이 직접 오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때는 제사장, 대제사장을 통해서 우리 죄 씻음을 받았잖아요. 송아지나 짐승한테 안수해서. 근데 이제는 친히 제물로 되셔서 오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직접 은혜의 보좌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해주셨는데 그것이 사랑이다 하는 걸 보여주셨는데 예전하고 똑같이 되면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 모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런, 그래서 새 계명은 내가 사랑함으로 너희들을 사랑함으로 독생자 아들을 아낌없이 준 것처럼 이제 너희들한테 새로운 계명을 주겠다. 그것이 뭐 하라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노니 서로 너희가 사랑하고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가장 싫어하는 게 서로 적대시하는 거, 서로 감정 가지고 미워하는 거, 삐지는 거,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사랑은 이 땅의 지상계나 영계 모든 우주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지 내가 달라고 달라고 해서 주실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그런데 값없이 우리에게 먼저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노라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땅에서 주어지는 여러 가지 은사도 우리가 사모해야겠지만 이러한 은사들을 더 완전하게 하는 사랑의 은사를 덧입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내게 사랑의 은사가 있는가 점검해 보세요. 저도 잘 없어요. 성질이 고약해요. 한 석갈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랑의 마음이 저도 폭넓지가 못해요. 잘못하면 삐져요. 저도 잘못하면 속상해요. 입 나와요. 벌써 내 얼굴색 변해요. 돌아가요. 그렇잖아요. 가룟 유다도 그랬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또 가인과 아벨이, 아벨을 더 하나님 제사를 받을 가인이 어떻게 됐어요? 낯빛이 변했다 그랬어요. 네 안색이 변함이 무엇이뇨 그랬잖아요. 저도 지금까지도 이렇게 말씀을 읽고 알면서도 제게 사랑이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 낯빛도 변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조금 속상한 일 있으면 입이 나오고 눈도 셀쭉해지고 뒤에서 한쪽에 가서 입 꿍 하고 있게 되는 거예요. 왜? 아직은 내가 불완전한 사람이고 불완전한 사랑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은사들을 더 완전하게 하는 우리가 사랑의 은사를 덧입도록 노력하고 사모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천국을 생각하고 완전한 구원을 소망한다면 이제 우리가 완전한 사랑은 어디에서 이루어진다? 천국에 가서. 우리가 이 땅에서는 완전하지 못해요. 불완전한 상태지만 나를 잘 달래고 다듬고 참고 인내하며 나아가서 신랑 되신 예수님 만나서 내가 이 땅에서 나의 생이 끝나서 신앙생활 아름답게 다 하고 신부 단장 잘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서면은 그곳에서 하나님과 우리는 변치 않은 무엇을 한다? 영원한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완전한 사랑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완전한 사랑을 누릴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사랑을 덧입도록 노력하면서 우리가 끊임없이 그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고, 그래서 13절 한번 우리가 볼까요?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보고 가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다? 사랑이다. 그렇죠. 믿음, 소망, 사랑 다 중요하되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 위에 그 모든 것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우월하고 그 사랑은 영원성이 있어서 천국까지 이 사랑을 가지고 가야 되고 그곳에서 완전한 사랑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고린도전서 13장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봤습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여러분들이 가족을 사랑하시고 우리 성도들을 서로 사랑하시고 그 다음에 목회자들을 사랑하시고 교회를 사랑하시고 이 나라를 사랑하시고, 그죠? 우리가 또 믿음의 모든 우리 교회 공동체는 아닐지라도 우주 안에 있는 믿음의 공동체들까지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을 품으시고 선교하는 일에, 그렇죠? 구제하는 일에 그 모든 밑바탕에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내가 그 사랑을 배워서 그 사랑이 나도 덧입도록 노력해서 그러한 사랑의 실천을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며 특히 5월 가정의 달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